안녕하세요. 오늘은 심해 생물들이 엄청난 수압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심해는 수압이 엄청나게 높은 환경인데요. 일반적으로 수심이 십 미터 깊어질 때마다 압력이 일 기압씩 증가합니다. 그렇다면 심해 생물들은 이 엄청난 압력을 어떻게 견딜까요? 첫째, 이들 생물의 몸은 대부분 물로 이루어져 있어서 외부 수압이 몸속으로 고르게 전달됩니다. 덕분에 내외부 압력 차이가 거의 없어 몸이 짓눌리지 않습니다. 둘째, 이들의 세포막과 단백질 구조는 고압 환경에 적응해 변형되지 않도록 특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심해 생물은 티엠에이오라는 물질을 가지고 있어 고압으로 인한 단백질 손상을 방지합니다. 셋째, 공기가 든 부레나 공기주머니 같은 구조가 없는 것도 특징입니다. 압력을 견디기 위해 불필요한 공기 공간을 없앤 것이죠. 이렇게 다양한 적응 덕분에 심해 생물들은 극한 환경에서도 생존할 수 있는 겁니다. 앞으로 심해 생물에 대해 더 많은 연구가 진행될 것으로 기대됩니다.